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늦은 밤 실험실 근처 폐기물 처리장에서 폐기가 된 프레디 괴물 블롭. 이 괴물은 폐기가 됐지만 인간에 대한 증오심으로 다시 움직일 수 있게 되는데,
인간들, 나를 감히 폐기를 시켜?
이 괴물이 바로 블롭이라는 박사님이 만들다가 실패한 작품이라고 하지? 이거 이거 제대로 완성만 됐다면은 정말 역대급으로 강력한 괴물이 됐을 텐데 말이야. 박사님의 실험이 이렇게 끔찍하게 실패한 날도 있다니. 이 실험체의 흔적조차 찾을 수 없게 우리가 폐기를 시켜야겠어. 그럼 바로 폐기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지.
소대장님, 그런데 저 괴물 뭔가 지금 움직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 괴물은 박사님이 실패해서 움직일 수조차 없는 실패작이야.
실패작? 난 실패작이 아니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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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들 도망쳐!
그렇게 대원들은 블롭에게 다들 잡아먹히고 마는데,
인간, 살아있는 인간을 모두 다 잡아먹고 말겠어.
이 상황을 모두 지켜본 실험실 내부.
박사님, 크, 큰일 났습니다. 저희가 폐기시키려고 했던 프레디 괴물이 인간에 대한 증오심으로 갑자기 다시 돌연변이가 돼서 저희 대원들을 모두 잡아먹고 말았습니다. 이 프레디 괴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박사님?
이거 재미있군. 실패한 프레디 괴물이 다시 움직인다니. 역시 인간에 대한 증오심 때문이겠지. 인간에 대한 증오심을 갖게 된 괴물들은 평범한 괴물들보다 더 강력하지. 어쩔 수 없군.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실패한 괴물이었던 킬리윌리를 이용해서 실패 프레디 괴물을 잡아올 수 있도록 해. 그렇게 실패한 프레디 괴물을 잡아오기 위해 킬리윌리를 내보내게 되는데,
뭐야, 갑자기 나를 실험실 밖으로 왜 내보낸 거지? 이 앞에 있는 징그러운 자식은 도대체 뭐야?
인간들로는 안 될 것 같으니까 괴물을 내보낸 건가, 박사? 그렇다면 내가 이 괴물보다 강하다는 걸 증명해주지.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바로 프레디 시큐리티 브리치에 나오는 아주 어마무시한 괴물 블롭 친구와 블롭 친구와 맞서는 허기워기의 돌연변이 괴물 킬리윌리의 대결을 진행시켜 보도록 할 건데요. 두 괴물의 특징이 있다면은 바로 촉수를 이용해서 공격을 하는 괴물 친구라는 거죠. 과연 블롭과 킬리윌리 두 괴물이 싸우게 된다면 누가 이길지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자, 일단은 우리의 킬리윌리 친구를 소환했습니다. 킬리윌리는 제가 한번 어떤 식으로 촉수 공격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킬리윌리 앞에 마인크래프트 캐릭터들을 아주 많이 이렇게 소환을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 킬리윌리의 몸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이 친구들한테 촉수 공격을 해볼게요. 촉수 공격을 하게 되면은 와우. 어? 지금 보이시나요? 땅에서 막 촉수가 올라와서 우리의 스티브 친구들을 모두 다 없애버리는데 성공했어요. 오, 촉수 공격은 엔피씨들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촉수의 개수가 달라집니다. 그럼 한번 우리의 블롭 친구는 어떤 식으로 촉수 공격을 하는지도 봐야겠죠? 과연 블롭은 이 앞에 있는 스티브 친구들한테 어떤 식으로 촉수 공격을 할지. 자, 싸움을 진행시켜보면은, 오, 땅에서 막 촉수가 나오고 프레디 친구들을 소환시키면서 우리의 스티브 친구랑 막 싸우고 있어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아니, 갑자기 스티브 친구들이 블롭을 공격하다가 멈추고 맙니다. 야, 스티브, 너네 갑자기 왜 블롭을 공격하지 않는 거야? 자, 그렇다면은 제가 한번 킬리윌리 친구랑 블롭 친구 두 친구들이 과연 촉수의 범위 어디까지 촉수 공격이 닿는지 실험하기 위해서 아주 아주 높은 타워를 불러왔습니다. 여기 꼭대기층에 우리의 요원들을 소환한 뒤 땅에 킬리윌리와 블롭 친구를 소환해서 어떤 친구의 촉수가 더 범위가 넓은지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았어. 지금 꼭대기층에 요원 세 명을 배치시켰고요. 그 다음 먼저 킬리윌리를 소환시켜서 킬리윌리는 타워 꼭대기에 있는 요원들도 제압할 수 있을지, 촉수의 범위가 그 정도로 넓은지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킬리윌리의 촉수는 타워 위에 있는 요원들도 제압할 수 있을지. 오, 와, 아니 요원들이 타워 위에 있었는데 킬리윌리의 촉수 한 방으로 단숨에 제압당했어요. 아니, 이렇게 높은 곳에 있어도 촉수 공격이 닿습니다. 역시 킬리윌리 아주 엄청난 촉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곧바로 우리의 블롭 친구를 소환한 뒤 블롭 친구의 촉수는 과연 타워 꼭대기에 있는 요원들을 공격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블롭의 촉수 길이는? 오, 뭐야 뭐야. 지금 요원들이 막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오, 요원들이 아주 블롭을 높은 곳에서 잘 사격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데 블롭의 촉수는 타워에서 그만 떨어지고만 요원은 공격하는데 성공했지만 방금 전 킬리윌리처럼 옥상에 있는 요원들까지는 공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니, 블롭, 너 촉수 길이가 그렇게 짧은 거야? 자, 그러면 블롭을 좀 앞으로 옮겨줘 볼게요. 자, 블롭을 이렇게 타워 앞까지 옮겨준다면 아쉽게도 블롭 친구의 촉수는 땅바닥에서만 소환되고 이렇게 높은 곳에 있다면은 공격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Nope, nope, nope.
블롭, 지금 요원들은 타워 위에 있다고. 자, 그렇다면 촉수괴물 킬리윌리와 또 다른 촉수괴물 블롭이 싸우게 된다면 누가 더 강력할지 대결을 진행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대결의 결과는? 오, 뭐야 뭐야. 어? 아니, 킬리윌리가 블롭한테 방금 땅에서 나오는 촉수 공격을 한번 사용하고 더 이상 블롭 친구랑 싸우지 않고 있는데요? 아니, 뭐야 뭐야. 어? 블롭 설마 킬리윌리의 공격을 받고 바로 쓰러진 거야? 아니, 이거 우리의 블롭 친구는 공격을 받고 쓰러져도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 상태로 쓰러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원래 에임을 괴물한테 갖다 대면은 체력이 떠야 되는데 체력이 뜨지 않고 있습니다. 와, 킬리윌리의 촉수 공격 한 방에 쓰러지고만 우리의 블롭 친구. 아니 이거 블롭 생각보다 너무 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이번에는 그렇다면은 한번 블롭 친구를 스무 마리 아주 많이 소환을 시킨 다음에 대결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킬리윌리는 마찬가지로 한 마리만 소환을 하고 바로 킬리윌리 앞에 스무 마리의 블롭 친구를 소환하는 거죠. 오, 이거 진짜 비주얼이 어마무시합니다. 이렇게 많은 블롭 친구들과 싸워도 킬리윌리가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대결의 결과는, 와우, 지금 땅에서 엄청나게 많은 촉수가 나와가지고 킬리윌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와, 그런데 지금 킬리윌리의 촉수 공격 한 방에 굉장히 많은 블롭 친구들이 제거가 됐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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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킬리윌리 너 촉수 공격을 이렇게 잘 버티는 거야? 지금 블롭의 촉수가 땅에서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킬리윌리를 공격했지만 결국 킬리윌리는 블롭 친구들을 모두 다 제압을 하고 유유히 떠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와, 킬리윌리 안 그래도 체력이 높았는데 블롭 친구들이 잡아먹어가지고 체력이 더 높아졌어요. 지금 이게 블롭 친구들이 마치 쓰러지지 않는 것 같지만 에임을 지금 블롭 친구들한테 갖다 대면은 아무도 체력이 뜨지 않는 모습. 우리 킬리윌리가 블롭 친구들을 모두 잡아먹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거 블롭 친구가 아무래도 킬리윌리를 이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고, 그렇다면은 다른 돌연변이 괴물인 우리의 허기워기 사이렌헤드 허기헤드와 붙게 된다면 과연 블롭은 이길 수 있을까요? 자, 마찬가지로 블롭 친구는 스무 마리를 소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블롭은 허기헤드를 제압할 수 있을지 대결의 결과는, 오, 뭐야 뭐야. 아니 어라? 우리의 블롭 친구들이 오오오 허기헤드를 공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허기헤드는 블롭 친구를 마구마구 공격하면서 잡아먹기까지 하죠. 너네 왜 허기헤드를 공격하지 않는 거야? 킬리윌리는 싫어하지만 허기헤드는 공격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자, 그렇다면 허기헤드와 킬리윌리까지 나왔으니 메카 허기워기 한 마리와 블롭을 스무 마리 소환시켜서 대결을 진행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메카 허기워기는 블롭 스무 마리를 제압할 수 있을지 대결의 결과는, 오, 이야, 지금 메카 허기워기가 블롭 친구한테 막 미사일도 쏘고 오오오 레이저도 쏘면서 뭐야, 벌써 다 제압한 거야? 블롭 친구가 모조리 다 제압을 당했습니다. 와, 아니 이거 이거 진짜 블롭 친구 비주얼에 비해서는 생각보다 너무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자, 오늘은 이렇게 프레디 시큐리티 브리치에 나오는 아주 무시무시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괴물 블롭 친구의 전투력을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 블롭 친구 생긴 거는 아주 어마무시하게 생겼지만 체력이 조금 낮아가지고 요즘에 나온 돌연변이 허기워기나 킬리윌리, 메카 허기워기와 대결을 시켜봤을 때는 이기지 못하고 오히려 제압을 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이번 저의 실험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